찍고 있었어.
야, 못 오고 있냐 지금.
저기서 이제 찍기 시작했어.
지금 내 힘든 모습을 다 찍어줘.
너 지금 한 3분 랜딩 한 것 같은데? 내가 먼저 잡았으니까. 지금 내 거 먼저 올리고 네 거 했으니까.
아, 오른손도 아프고. 아, 지금 이거 왼손 그 손가락도 아프고. 왔냐?
아직 안 왔어. 쇼크리더 임마. 열심히 감어. 감어 뭐해. 멈추지 마.
여기다 여기 드랙 좀 더 잠그면 당겨지겠지?
조금 더 잠궈 살짝.
풀리는데?
그러니까 좀 잠궈 그럼. 어. 바닥 아니야? <laughs>
어?
바닥 아니야? 감기긴 해?
어, 감겨.
어, 그럼 감어 계속, 계속.
감기는 거 아니야?
야, 사이즈 되나 보다 이거.
아,
감어, 감어. 쭉쭉 감어.
뭐 튕겨, 튕겨.
어, 그러니까 참돔이야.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
뜰채 준비, 뜰채.
아, 뜰치 않아도 돼.
무거워서 못 뜬다니까?
헛소리 하지 말고 막 올리기나 해.
아, 진짜 힘들어, 나.
지금.
아, 진짜 힘들어, 나 진짜.
아, 동영상 빨리 찍었어야 되는데. 한 5분까지, 5분 정도 랜딩 한 것 같다.
와.
사이즈 괜찮다, 이거. 7자 나오고 가는데.
어. 야, 아직도 안 왔냐, 그거? 좀 쉬어도 돼?
아니야, 아니야. 감아드려야 돼.
쉬면 안 돼?
어. 다 왔어. 거의 다 온 것 같아. 내 생각 이 정도 온 거 보니까.
잠깐만. 어딨어?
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배 밑으로 왔어.
어?
감아드려. 쭉쭉 감아드려. 계속 감어. 그렇지. 올려가면서 감어. 그렇지. 힘으로 제압하면서.
우와. 아.
아, 감어. 뭐 하는겨. 쉴 시간이 있어, 이씨. 얼른 감어.
여기 좀 앞에 잡아도 되지?
아, 얼른 감어.
한다. 어.
어, 사이즈 진짜 괜찮은가 보다. 야, 이거.
내가 못 잡는 거냐? 사이즈가 큰 거냐? 아.
사이즈 큰 거야.
어?
야, 이거 장난 아닌데, 진짜? 7자 넘을 수도 있겠다.
저번 주에 농어 잡는 거 아니야?
아, 그럴 수도 있고.
아.
낚싯대 바깥쪽으로 빼면서 해. 그치? 배 밑으로 들어가잖아. 그렇지, 그렇지. 쭉쭉 가면 들여, 쭉쭉.
아, 발 너무 아픈데?
낚싯줄 감겨, 확실히? 어?
근데?
너무 잠기면 안 돼. 터진다.
하다 보면 터질까봐.
어, 그러니까 지금 감어.
지금 이게 너무, 오! 밑으로 들어간다.
야, 너 랜딩만 지금 3분 30초요, 이거. 야, 아까 안 찍은 것까지 하면 6분이다. 6분 넘었다, 거의. 랜딩만. 어이구, 진짜 사이즈 진짜 괜찮은데?
예.
아빠 걷어놔요. 여기 배 나가야 돼, 바로. 여기 바위라. 잘못하면 걸려.
어떡해.
야, 빨리 감아야 되는데?
손으로 끌어올리면 안 돼?
안 돼, 빨리 해.
아!
빨리 감어. 야, 여기 바위 쪽이라 빨리 감아드려야 돼. 잘못하면 배 부딪힌다. 힘으로 잡, 힘으로, 그치. 낚싯대 올려가면서. 어, 그치. 여기 채면서, 채 올리면서.
이건 광어가 상당히 큰 거예요.
그렇지. 채 올리면서 해. 잘한다. 잘한다. 쇼클도 왔어.
왔어?
어, 쇼클도 왔어.
왔어.
아빠 또 쳐줘요. 놔줘, 놔줘.
상어 아니야?
<laughs> 겁나게 큰 거예요.
어딨어? 왔어?
다 왔어. 쇼클도 올라왔잖아.
왔다.
우와!
야! 씨! 야, 봤지?
야!